안녕하세요. 고독한 전술가입니다. 미디어나 넷상에서 리즈 시절이라는 단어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누구누구 리즈 시절 등등 요즘에는 아무렇지 않게 자주 사용되는 이 단어는 다음 시즌 프리미어리그에 합류하게 된 리즈 유나이티드의 리즈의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 이 단어를 접했지만 단순하게 외국어를 가져와서 쓰는 단어로 인식했고, 축구에 관심을 가지다 보니 리즈라는 팀이 있길래 설마 했는데 그 설마가 맞았습니다. 이 단어는 전성기, 황금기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왜 영국 축구팀의 리즈라는 단어에서 오게 됐을까요? 그럼 리즈 시절이라는 단어는 어디서 왔고 당시 리즈는 어떤 행보를 겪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리즈 시절이 전성기, 황금기를 뜻하며 왕년에 잘 나갔던 리즈 유나이티드의 몰락을 의미하는 단어로 인식하시는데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우선 단어가 사용되는 의미도 비슷하고 리즈와 연관된 것도 맞으나 정확한 의미는 한 선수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리즈에서 맨유로 이적했던 앨런 스미스와 관련되어 있는데요. 리즈에서 18살에 데뷔를 하며 리즈 유나이티드의 최고 기대주로 평가받았던 앨런 스미스는 최전방과 사이드에서 뛰며 국가대표까지 선발되는 촉망받는 공격수였습니다. 하지만 리즈의 잘못된 영입, 방출로 성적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2004년 강등을 당하게 됐는데요. 때문에 전성기의 나이에 국가대표까지 선발되었던 앨런 스미스를 향한 수많은 러브콜이 있었고 그의 경기에 대한 헌신을 높게 샀던 알렉스 퍼거슨은 그를 영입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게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전방에는 반니스텔로이와 루이 사하가 굳건하게 버티고 있었고 영국 최고의 재능이라 평가받았던 웨인 루니가 영입되며 백업으로의 가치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거기에 최고의 조커인 솔샤르마저 버티고 있기에 후방 교체 카드로서의 매력도 없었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최전방 투톱이 아닌 양 날개로 가자니 호날두와 긱스가 버티고 있었기에 그는 설 자리를 점점 잃게 됩니다. 맨유에서 3시즌간 뛰었는데 첫 시즌에는 그럭저럭 백업으로 출전을 하며 31경기 출전을 하게 되지만 다음 시즌 21경기 그리고 마지막 시즌 단 9경기밖에 나오지 못하며 리즈 유나이티드의 최고 기대주로 맨유에 영입되었던 앨런 스미스는 맨유를 떠나게 됩니다. 중간에 끔찍한 부상도 있었기에 출전을 못한 것도 있지만 경기력이 좋았다고 할 수는 없었는데요. 거기다 때마침 박지성 선수가 맨유로 이적하면서 수많은 맨유 팬들이 생기게 됩니다. 마치 지금의 손흥민 선수로 많은 토트넘 팬들이 생겨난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때문에 박지성을 따라 맨유의 팬이 되었던 신생 해외 축구 팬들은 자신이 뉴비가 아닌 척을 하기 위해 당시에 잘 못하던 앨런 스미스를 타겟으로 삼아 잘 나갔던 어린 시절 이야기를 꺼내며 앨런 스미스 리즈 시절 덜덜덜이라는 댓글들을 달기 시작했고, 이런 단어의 사용이 확산되면서 과거의 전성기, 황금기라는 의미로 사용되게 됩니다. 덧붙여 리즈 유나이티드의 역사도 비슷한 행보를 띄었기 때문에 이 단어는 더욱 전성기, 황금기라는 의미를 지칭하는데 적절하게 되었고, 결국 15년의 세월이 지난 지금에는 해외 축구 팬들뿐만이 아닌 일반 대중들에게도 친숙한 의미의 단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거 혹시 아시나요?
영국에서도 리즈 시절이라는 단어와 비슷한 doing a Leeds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리즈 했다라고 사용되는 이 단어는 한국에서 사용하는 리즈 시절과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다른 점은 앨런 스미스와는 상관없이 1990년대에 잘 나갔지만 재정 운영에 실패하며 강등된 리즈 유나이티드의 행보에서 유래된다는 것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리즈 유나이티드는 1988년 새로운 감독과 함께 과거의 영광을 위한 도약을 준비했고 다음 시즌 바로 승격을 해내게 됩니다. 그리고 2년 뒤에 1부 리그에서 우승을 거두며 잉글랜드 최고의 팀으로 올라선 리즈 유나이티드는 이후에는 트로피가 하나도 없었지만 단 한 번도 5위 아래로 내려가지 않으며 강팀으로서의 이미지를 굳건히 하는데요. 그리고 엄청난 자금을 풀어 퍼디난드, 로비킨 등을 팀에 영입하는 성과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0001 시즌 챔피언스 리그를 나가지 못하게 되며 자금난에 시달리기 시작했고 하필이면 해당 시즌 챔스 준결승에 오르는 성과를 보여주었기에 지금 있는 선수들이 높은 계약 조건을 제시하며 리즈의 재정 상황은 악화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구단주는 다음 시즌 챔스에 나가면 다 갚을 수 있다는 명목하에 은행에 엄청난 자금을 빌려가며 재계약과 또다시 많은 선수들을 영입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끝내 챔스에 나가지 못했고 은행 빚을 갚기 위해 선수단마저 정리하게 되면서 빈약한 스쿼드로 시즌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03-04 시즌 19위로 강등을 당하게 됩니다. 이후에 2007년에는 3부 리그까지 강등당하는 굴욕을 맛보게 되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doing a Leeds라는 의미는 왕년에는 잘 나갔지만 몰락했다라는 조롱의 의미를 담게 된 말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리즈 유나이티드와 관련된 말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과연 03-04 시즌 이후 처음으로 프리미어리그에 복귀한 리즈 유나이티드는 험난한 1부 리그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덧붙여 맨유와 치러지는 로즈 더비에도 많은 이목이 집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음 영상은 리즈 유나이티드의 역사 혹은 리즈 유나이티드의 감독 비엘사 편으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고독한 전술가였습니다.